딤프 공연했을 때 포토타임이 있었었는데 그때 했던 것처럼 클라운 여기 앉아주시고 이제
네네네. 음. 네.
또 밑에
오빠
아,
원목 여기 앞에
왼쪽 밑에 오빠 아래로 내려가
제가요? 아,
앉아주시고.
주세요.
네네네네네네.
근데 어 그때 오빠가 다리를 벌리고 있었나? 그 사이로 오빠가 들어왔나?
아, 그대로 똑같이 해야 돼요? 아니, 그냥 앞, 앞에만 편하게, 예, 편하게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네.
네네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어,
하고
그러면
네, 괜찮아요? 또, 또, 뭐, 뭐 어떻게 할까요?
나 일단 이거 하나 하고 하고
이거 하나요? 이거 하나 몇 개가 더 있나 봐요. 자, 그러면 이대로 일 층 정면 한번 볼게요.
네.
자, 시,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저희 기준으로 오른쪽.
여기 하나 둘 셋.
네. 네, 그 다음에 자, 왼쪽.
왼쪽 하나 둘 셋. 어, 네.
왜냐면 포즈할 게 많대요, 지금 우리 지우 배우님이. 네. 자, 그 다음에 이 층.
이 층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 다음 더, 다 또.
이제 산으로 올라가야 돼요.
아, 네. 아, 그래요.
어, 여기
산으로
올라가요.
어, 근데 약간 어둡나?
올라갈까요? 아, 이, 이 인형을 들까요?
어, 네, 그때 오빠가 들고 계셨던 것 같아요.
네, 인형을 들게요, 그러면.
해서 앞으로 가주시고 오빠가 이렇게 해주시고 해서 네, 좀 더 앞으로 가셔야 돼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음. 이렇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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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센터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오빠는 약간 손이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 그대로요.
어, 어, 그대로.
그대로 돌아가는군요. 예. 자, 이번에는 이제 아무래도 일 층은 전체적으로 찍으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일 층은 하고 이 층을 이제 오른쪽 왼쪽으로 할게요.
이 층. 아하.
네.
네, 네, 네.
그럼 지금 어디 봐요?
자, 일 층 먼저 할게요. 일 층. 일 층 전체적으로 가는데 오래, 오래.
네.
시간. 자, 시작.
오래, 오래.
자, 이 층 중앙.
이 층.
자, 이 층 오른쪽. 이 층 왼쪽. 네, 감사합니다. 자, 또 뭐, 뭐.
하고 여기서 그대로 뒤를 돌아서 그대로 이거 이거 우리 아니야.
아, 예, 예. 뭐예요? 아, 아, 아.
오빠 오빠는 그때 손을 이렇게 하고 있었고 아, 나한테 손을 얹고 나는 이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오빠가 V를 했나.
아, 뭐 이런 장면이 있었어요?
우리 그때 똑같이 찍은 거예요.
아, 그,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 층을 오른쪽 왼쪽하고 이 층 한 번에 갈게요.
네.
자, 그럼 이 층 먼저 갈게요.
네.
이 층 먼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이 층, 이 층 보세요.
이 층 길게 시작.
오른쪽 위에 봐요?
이렇게 아니, 이 층을, 이 층을 한 방에,
아니 오빠들 왜 다 그러고 있어요?
이 층, 이 층, 이 층 한 방에.
이 층을 한 방에.
아니 오빠들 다 이 포즈가 아니었는데 어쨌든
그럼 뭐였어요?
아, 그래?
아,
뭐였어요?
아니 오빠가 약간 이거였고 오빠가 막 V 막 이런 거였는데 갑자기 뒤를 돌아보니까 세 명이 다 이러고 있어서 너무 놀랐잖아.
네. 아, 이거였어요, 이거?
어, 알았어, 알았어.
자, 일 층, 일 층 갈게요. 일 층 중앙 시작.
일 층?
자, 일 층 오른쪽.
오른쪽.
일 층 왼쪽.
왼쪽.
감사합니다. 또 뭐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이제 여긴 없어요.
아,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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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자, 여러분, 자, 이제 그러면 시원하게 한 십 초만 한 방에 찍으시고 저희 모여서 딱 일렬로 섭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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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렬로, 일로 오세요.
어떻게요?
네.
일렬 그냥 서서 십 초만 한 방에 딱 하고, 여러분 동시에 제가 슬레이트 치면은 다 카메라 내리는 거예요.
네.
다 잡아낼 겁니다, 여러분.
손 이렇게 해요.
아, 이렇게 하고 싶어요?
자, 십 초 가겠습니다.
어.
십 초. 자, 어때? 뭐, 일, 일, 수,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갈게요.
네, 오빠, 오, 오빠는 오른, 오른.
자, 일 층 중앙 시작.
둘 다 나한테 팔짱 끼니까 내가 뭐 어떻게
아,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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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 그러네.
일 층 중앙, 일 층 중앙 다시 시작.
미안해요. 그럼 나 이렇게 할게.
일 층 오른쪽, 일 층 왼쪽, 이 층, 이 층 오른쪽, 이 층 왼쪽. 잘하죠? 이제 막 찍어요. 자, 오, 사, 삼, 이, 일. 그만! 자, 여러분 카메라.